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오늘은 엉덩이와 허벅지를 포함해서 하체 근력 운동 들어갈 거예요. 오늘의 5분 운동 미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squat 동작이 끝난 다음에는 복부 운동을 통해서 탄탄하고 강한 허리 복부 근력 운동 이어서 들어갈 거예요. squat 동작 먼저 들어가기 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다리 간격을 어깨 1.5배 정도 넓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그대로 깊이 엉덩이를 뒤로 빼서 앉아주세요. 이때 엉덩이랑 허벅지 힘을 강하게 주시고요. 올라와서 왼쪽으로 돌아서 런지 동작으로 무릎이 닿을 듯 말 듯 이때 엉덩이를 강하게 근육을 조여주시고요. 올라오세요. 반대쪽 돌려서 다시 런지. 자, 무릎을 밑으로 꾹 눌러서 무릎으로 바닥을 찍을 듯 말 듯 여기서 다시 올라오세요. 다시 와이드 squat 하시고 왼쪽 쭉 가세요. And up, 후, 와이드. 오른쪽. 이렇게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두 가지 동작. 와이드, 후, 런지, 와이드, 후, 오른쪽 돌려서 요거 먼저 반복해보겠습니다. 자, 동작은 총 5분 동안 와이드 스쿼트와 런지 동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탄탄 하체 운동, 와이드 스쿼트 런지 동작. 자, 프리뷰 시간에 여러분 충분히 숙지하셨어요? 자, 오늘의 운동 미션 이렇게 하체 강화 운동. 와이드 스쿼트는 내전근을 강화시키죠. 자, 런지, 엉덩이에서 허리 그리고 햄스트링까지 다시 와이드 스쿼트. 자, 무릎 각도 한번 잘 체크해 주세요. 반대 무릎 발끝보다 더 앞으로 쏠리지 않죠? 다시 와이드. 반대쪽. 항상 허리 복부. 자, 내전근에 힘 쓰시면서 올라올 때 내쉬고 다시 와이드 스쿼트, 런지, 와이드. 자, 반대 엉덩이 허벅지, 뒷벅지, 햄스트링 여기 자극 더 주세요. 허리 복부 코어 긴장 늦추지 않고요. 배 힘 딱 주세요. 다시 와이드 런지 동작으로 자, 뒤에 무릎 닿을 듯 말 듯 엉덩이 허벅지 힘 꽉. 와이드 스쿼트. 후 올라오세요. 반대. 자, 엉덩이 탄탄히 들어 올릴 때 엉덩이 근육 쪽에 힘 더 쓰시면서 올라오세요. 아, 이제 조금씩 <laughs> 허벅지가 <laughs> 달달달달달달달 떨리기 시작합니다. 후, 끝까지 평정심 유지하시고요. 50분 아니고 5분이기 때문에 5분 동안 깊고 짧게 정확히 이렇게 들어갈게요. 5분 미션, 펄스, 펄스. 요거 힘들어 하시는 분 많아요. 자극 굉장히 세죠. 자, 계속 펄스 조금만 더요. 자, 런지 동작에서도 펄스, 펄스, 펄스. 코어 힘 주시고요. 엉덩이, 허벅지, 엉밑 근육까지 바짝 긴장시켜주세요. 자, 다시 한번 와이드 스쿼트. 런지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펄스 동작. 자극. Up! 반대쪽 런지에서 펄스. 자, 엉덩이 꽉 이렇게 수축 자극 들어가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무릎 닿을 듯 말 듯 올라오세요. 자, 조금만 더 참으세요. 자, 끝까지 해냅니다. 5분 스쿼트 런지 동작 미션 클리어를 하셔야죠. 자, 인내심 테스트도 중간중간 들어가요. 자, 2분 향해서 갑니다. 이제 2분 남았어요. 조금만 더 2분 끝까지 올라오시고요. 다시 와이드. 자, 와이드만 조금 반복할까요? And up, down and up. 자, 안쪽 근육 더 깊이. 자, 런지 동작으로. 자, 기립근에서 엉덩이, 햄스트링 여기 자극. 무릎 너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앞에 다리 각도. 자, 반대쪽 런지. 자극도에 한번 집중해 주세요. 뒤쪽 다리, 힙, 허벅지 전체 근육. 허벅지 탄탄히 만드는데 굉장히 최적화된 운동 방법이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자, 조금 빠르게 들어갑니다. 와이드 스쿼트, 런지. 와이드 스쿼트, 반대. 힘 불끈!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스스로 경로. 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어디 가지 마세요. <laughs> 자, 다시 런지 동작. 요거 하고 나시면 내일 여기저기 근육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네. 자, 거의 다 해 가고 있어요. 런지.
아이고, 중심 조금만 더 잘 잡아야겠어요. 자, 후달달달달달. 자, 다리 조금만 더 집중하고 밸런스 잘 잡을게요. 반대, and up. 이렇게 발 뒤꿈치 들어 올린 상태 유지하시고 내려갈 때 꾹 찍어서 다시 올라오세요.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돼 가는 것 같죠? 와이드 스쿼트. 자, 이제는 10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하셨어요. 화이팅! 펄스. 반대. 런지에서 펄스 동작까지 다 했어요. 바로, 아이, 신난다. 자, 이제 복근 운동 5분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오늘 하체 탄탄 운동과 함께 복근 운동. 자, 크런치 동작 상체 up and down. 여러분, 올라올 때 짧게 훅 내쉬는 거 기억하시죠? 항상 이렇게 크런치 동작할 때는 하고 나서 뒷목 아파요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목, 승모근 쪽에 힘 안 들어가게. 자, 코어 단련 강화 운동 평상시에도 해주시면 이런 동작 들어갈 때 훨씬 더 뒷목에 힘 안 들어가요. 내쉬고 후. 복근 조여지면서 배꼽은 등으로 깊이 쑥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다리까지 up down 동작 통해서 위, 아랫배, 상하 복근 운동 동시에 들어갑니다. 크런치 동작만 하는 것보다 훨씬 자극도가 세지면서 당연히 힘 더 들어가요. Up and down 내쉬고 훅 끌어올려주세요. 상하 복부 동시 자극. 자, 탄력 있는 복부 운동. 복근이 노출되고 보이려면요, 기본적으로 몸에 복부 쪽에 체지방이 먼저 제거가 돼야 돼요. 체지방 제거하시려면 유산소랑 식이조절 같이 하시면서 복부 탄력 들어가는 동작 꾸준히 이렇게 세 가지 해주셔야지 네, 멋진 복근이 세상에 노출이 되죠. 레그 레이즈 동작. 허리 힘이 약하신 분은요, 무릎을 조금 더 직각 각도에 가깝게 접고 up down 반복합니다. 내려갈 때 버티는 힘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나는 허리가 안 좋아요 하시는 분은 무릎 접고 해주시고요. 또 하나, 매트랑 허리의 틈새가 좀 이렇게 갭이 있으신 분은요, 그 틈새만큼 타올을 조금 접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허리 밑에다 좀 낀 상태에서. 그러면 허리를 서포트하는 그 힘이 더 좋아지죠. 그 갭만큼 쿠션 역할을 수건이 하기 때문에. 자, 복부 힘 더 꾹 눌러서 최대한 밀착시켜서 다리를 들었다 놨다. 여기서 상체를 조금 더 들어 올리면은 마찬가지 윗복근, 상복근 개입이 더 되겠죠. 레그 레이즈. 잘 되신 분은 다리 더 길게 펼쳐서 하시고 너무 힘드신 분은 무릎 더 접고 합니다. 내 허리 상태에 맞춰서 항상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체 근육과 복근은 큰 근육들은요, 매일매일 트레이닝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근육통이 너무 심하신 분은 하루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 주셔도 괜찮아요. 잠시 스트레칭. 무릎 바짝 끌어당기시고요. 자, 이번 다리 한짝 걸쳐서 자, 이렇게 대각선 크로스 동작, 복직근에서 외복사근. 개입이 되는 근육이 많죠? 위아래 백 꽉 잡아주세요. 자, 다시 up and down. 내쉬면서 훅 들어와 주시고요. 내려갈게요. 다양한 각도에서 복근 운동합니다. 순차적으로. 자, 위아래 백, oblique. 외복사근까지 포함시켜서 and 훅 down. 반대. 팔꿈치가 무릎을 겨냥해서 올라오세요. 많이 올라오려고 하는 그 생각만으로 몸이 너무 과하게 밑으로 더 틀어지지 않게끔 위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팔꿈치의 목표 지점이 무릎에 가깝게, 무릎 방향으로 이렇게 훅 and down. 쫙 조여주세요. 내려갈게요. 자, 상체 들어 올려서 무릎 접고 펴고. 자, 이렇게 복직근에 자극을 준 상태에서 다리를 좀 더 active하게 움직입니다. 조금만 더 지탱해 주시고요. 여기서 bicycle crunch 동작으로 요거 자극 아주 아주 좋아요. 강하게 온몸이 후끈 달아 올라오면서 자, 이제 30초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당장 풀르고 싶죠? 잠시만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단계 들어갈게요. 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한테 힘 팍팍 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10분 총 미션, 오늘의 운동 미션 clear, 막판 스퍼트 힘내주세요. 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